비오는날은 집에서 시켜 먹는 가성비 택배안주. 한우 소머리고기 슬라이스를 구매한 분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고기의 맛과 부드러움에 대한 호평을 받았으며 국에 넣어 먹는 것도 맛있다고 합니다. 고객 서비스로 곰탕까지 무료로 제공받은 경험도 있었고 사골육수도 함께 받아서 만족스러웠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맛과 서비스 모두 양호하다는 평이 많이 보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재구매 의사가 있는 소비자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병천 토종순대 이 킬로그램 진짜 맛집이네요. 순대가 정말 맛있고 순대국도 최고였어요. 스토어 직원분들도 친절하셔서 기분 좋았어요. 처음에는 좀 낯설었는데 두 번째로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곰탕국에 넣어 먹었는데 정말 괜찮았어요. 단점은 이 킬로그램가 하나로 포장돼 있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맛으로 커버되네요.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 이 제품은 오백 그램짜리 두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고 썰어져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좋았어요. 맛 또한 좋았고 가격 대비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새우젓 사은품이 없어서 아쉬웠네요. 힘들게 산속에서 막걸리와 라면에 함께 즐긴 편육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맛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다음에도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